파이팅 넘치는 표정
네, 가볼게요. <laughs> 잘한다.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레디, 액션.
부끄러워서 빨개진 거 아니야.
<gasps>
와,
어머, 심장 멎을 뻔했다.
장난 아니네요.
어머, 심물.
와, 네, 해보겠습니다.
<laughs> 예.
이 표정을 재현하면 되는 거죠?
요때 멘트 기억나세요?
아, 이때 멘트는 안 했을 텐데?
스타일링 완성은 뭔지 알지 하셨습니다.
아, 스타일링 완성은 뭔지 알지?
예, 그거와 함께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그거 아직도 팬들이 뭔지 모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스타일링 완성이 도대체 뭐냐면서.
<laughs> 아, 오늘, 오늘 알 수 있을 거예요.
예.
네. 레디 액션.
아, 이거 멘트부터 하겠습니다.
네.
스타일링 완성은 뭔지 알지?
어, 어, 예.
어, 터프, 터프한 하드.
기억하시,
아, 어, 도대체 뭐죠?
기억하세요?
잠시만요.
그때, 그때 당시에 했던 기억 안 나세요?
아, 그때 당시 영상을 네, 한, 한 천이백 개 정도 찍은 것 같은데 그, 그 중에 하나 같은데 혹시 천백팔십 번째였나요?
예. <laughs> 어, 그렇죠.
아, 천백팔십 번째.
천백팔십 번.
아, 다시 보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뭐였죠?
그렇지, 그거지. 네, 예, 오다 주었다였습니다.
아, 오다 주웠다.
예, 오다 주었다.
기억납니다.
기억나죠?
아.
기억. 액션.
야,
어머, 뭐 끝내준다.
오다 주웠다.
어,
와, 다 열심히 해 진짜 김우석. 와. 아, 고깃집 버전은 근데 약간 좀 촬영하기가 그래도 좀 편했던 게 좀 장난스러운 멘트였어요, 사실.
될까요? 어, 그렇지, 맞아.
네, 좀 분위기는 좀 잡으면서 장난스럽게, 그쵸, 약간 이렇게 고기를 좀 멋있게, 절대 그렇게 안 구워 먹거든요, 여러분들.
연기도 자욱하고 막. 예. 어, <laughs> 그럼, 그럼, 그럼.
네, 사실 예, 그렇게 구워 먹으면은 다들 옆에서 놀라실 것 같은데 그래도 약간 메이크업과 이미지에 맞게 멋있게 굽습니다.
네. 어, 그렇지. 스모키였어. 구워. 아, 야, 이렇게 절도 있게 고기를 굽질 않거든요, 사실. 그래서, 어, 자, 입으로.
아, 뜨거워!
우와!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에, 네.
<laughs> 어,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오, 이런 식으로, 예. 그 마지막에 듣도 보도 못했지 한번 해주셔야 되는데, 예.
아, 아, 뜨거워.
어.
아, 뜨거워! 아, 듣도 보도 못했지?
정말, 정말.
와우.
상상 그 이상. 와. 어, 뭐, 뭔가요?
어, 우리 우석이는 언제부터 이렇게 잘생겼나요?
어, 이거 진짜 궁금하다.
라는 질문을 해주셨는데,
그러니까 언제부터 잘생겼는지 사실 그때로 거슬러 갈 순 없지만 궁금은 해요.
그쵸.
예.
어, 저는 막, 그, 막, 근데, 그니까 저 나름 괜찮다고 생각은 하는데, 막 엄청 잘생겼다라고는 생각은 안 하긴 하는데, 근데, 어, 그냥 저는 아기 때부터 똑같았던 것 같아요.
음. 뭐 이게 무슨 방언이에요? 예.
아기 때부터는 똑같았던 것 같고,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애기 때부터 잘생겼다. 어머.
네.
자, 봅니다.
아, 가방에 뭐가 들어있는지 알고 싶어요. What's in my bag 해주세요.
오!
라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어, 요즘에 이거 유행이거든요.
아, 진짜요?
네.
아, 근데 이게 제가 적합하지가 않은 게 저는 평소에 스케줄 다닐 때 가방을 안 들고 다녀요.
왜요? 띠로리. 정말요?
저는 가방도 안 들고 다니고 심지어 지갑도 안 들고 다녀요. 그래가지고
어머, 그러면은 휴대전화 들고 다니실 거 아니에요?
네, 휴대폰이랑 네, 휴대폰만 들고 다녀요.
주머니에.
네.
아, 하긴 요즘에 뭐 휴대전화로도 결제가 되니까요.
네.
예, 오. 아니, 근데 진짜 우리 우석 씨는 그냥 뭔가 가방을 들었을 때도 멋지겠지만 가방을 안 들고 그냥 이렇게 좀 스웩 있게 걷는 그런 우석 씨의 모습을 상상해도 너무 멋지네요.
아, 그죠. 약간 뭔가 걸쳐 있는 걸 불편해하는 스타일. 액세서리도 그래서 잘 안 해요.
오, 오, 그래요? 그럼 만약에 가방을 갖고 다니게 된다면 뭘 넣으시겠어요?
네. 아, 만약에 갖고 다니게 된다면은, 아, 근데 활동 때는 갖고 다녔던 것 같아요.
어, 어, 오, 활동 때는 그래요.
활동 때는 어, 렌, 아, 어, 근데 렌즈도 요즘 스태프분들이 준비해 주셔서 향수.
응. 아, 향수.
네, 향수랑, 네, 향수랑, 그쵸, 예, 그쵸, 그쵸.
억지로 넣지 말자고요. 예, 무거우니까. 어, 왜냐면 무거워요. 어, 어.
향수랑 요즘 같은 시기에는 이제 마스크 항상 근데 차 안에 구비가 돼 있어서
마스크. 아, 그쵸. 필수품이죠.
그래서 네, 향수.
음, 그 정도. 예, 향수랑 휴대전화도 주머니에 넣기보다 가방에 있을 땐 가방에 넣겠죠.
네, 그치.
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한번 읽어주시죠. 어머!
김우석 신체 사이즈 부탁해요. 모두가 원해요.
어머! 어머 세상에.
발목, 종아리 길이, 손목, 어깨 사이즈, 손가락 길이, 손가락 한 개만 선택. 아,
아, 손가락 길, 손가락 길이가, 와, 장난 아니에요.
네. 아, 이거는 이제 또 하나만 해도 될까요?
그래요.
네.
예, 우리가 또 시간이 많이, 많진 않아서 여러분들 양해해 주시길 바랄게요. 요 가운데 하나만.
아, <laughs> 창피해가지고 모든 분들 뭔가.
어, 네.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아, 근데 발목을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발목을 한번 해볼게요.
발목을.
근데 발목 재는 게 좀 웃긴데요?
아, 발목, 발목 둘레를 그러면? 발목 둘레.
이거, 이거 세계 최초 아닌가요?
약간, 어, 그러게요. 내가 좋아하는 셀럽의 발목 둘레가 궁금하다. 와.
아, 이게 제일 얇은 부분을 재는 거죠, 보통은?
발목이니까, 그죠? 예, 발목이니까.
발목의 제일 얇은 부분을.
어, 그래도 뼈대는 있으세요, 우리 우석 씨가.
어, 뭘로? 아니, 뭘로 재는 거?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예, 워낙 또 슬림하시지만, 어, 자, 자, 이게, 아, 맘 같아서는 제가 측정하고 싶은데,
아, 이십일.
이십일!
네.
이십일 센티미터면요, 제가, 제가 사실 한 십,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한 뼘이.
아, 아, 알기 쉽게 인치로 재볼까요?
요거보다 살짝, 오! 어, 인치로?
네네네.
좋습니다, 인치로. 아니, 인치보다 센치가 더, 어, 인치도 그래도 한 번 더.
아, 네, 팔 점 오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팔 점 오 인치 정도. 팔 점 오 인치 정도.
네, 이게
오, 팔 점 오 인치. 어떤 질문이죠?
아, 요즘엔 무슨 음식에 flex 하나요?
음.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오. 네. 음.
요즘에는 어, flex? 어, 요즘에는 그거에 좀 꽂혀 있어요.
어떤 거요?
에어프라이어에 꽂혀 있어가지고 요즘 그래서 가지고 이렇게 통삼겹을 많이 사놓고 냉동을 시켜놓은 다음에 자연 해동시키고 조금 시간을 들여서 조금 그런 걸 해먹는 거를 좀 요즘 즐겨하는 것 같아요.
<gasps> 에어프라이어는 사랑이지. 진짜? 음.
조금 flex랑 어울릴지 모르겠는데 요즘은 비싸게는 안 먹고 그렇게 좀 많이 먹는 것 같습니다.
와, 가봅니다.
지금 이 순간 우석이가 우석이에게 하고 싶은 말. 한 오 주년 되는 날이라서.
맞아요. 오 주년 축하 문자를 되게 많이 주셨어요.
그쵸 그쵸.
와, 감사합니다.
어... 다른 날 같았으면 다른 말을 해주고 싶었을 것 같은데 오늘은 하고 싶었던 말을 인스타에 남기기도 했고 그냥 한마디로 말하자면 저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잖아요.
네. 음. 음. 네.
어, 이거는 이제 팬십에만 썼던 말인데 그냥 고생했어 라는 말 해주고 싶네요.
헉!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맞아. 왈라뷰에서 오 주년 축하 케이크를 준비했습니다.
네. 정말요?
뿔뿔뿔뿔. 오 주년 축하합니다.
와, 어, 진짜네?
오 주년 축하합니다.
제가 이거 안 뽑았으면 어떻게 하시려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신기하다. 사랑하는 우리 우석이 오 주년 축하합니다.
윤우석이 생일 오 주년 축하합니다.
우! 네, 제가 케이크를 갖고 올게요.
와우.
우와, 보시면요, 어, 지금 에어컨 바람이 조금 세서 네, 바람이 좀 꺼졌는데 일단 네, 지금 혼자 계시니까 후 살짝 불어주시죠.
아, 그죠. 어쩔 수, 어, 어쩔 수 없긴 합니다. 네. 와, 진짜네요. 멘트도 그렇고. 알겠습니다.
네, 공간 띄고, 예.
아,
자, 후.
같이 볼까요?
네, 우리 냐냐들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보는 걸로. 둘, 셋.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근데 진짜 몰랐어요.
예. 네, 여기, 여기 앞에 보셨어요?
네.
저희 글, 글귀.
어디, 어디요?
김우석 왈라뷰 소머치.
아, 아, 김우석, I love you so much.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Happy fifth. 네, anniversary.
와우. 어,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오.
앞으로 오 주년, 십오 주년, 이십오 주년, 삼십오 주년 늘 우리 냐냐들 사랑받고 늘 우리 대중들의 또 사랑을 받는 우리 우석 씨 되길 바랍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네. 이제 평소에 어때요?
네.
좀 컬러 조합을 잘하는 편이에요?
어, 뭐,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음. 그래요?
어, 자신 없긴 한데, 어, 아니요, 사실 자신은 있어요.
네. 아, 그럼.
근데 항상 자신만 있더라고요. 근데 오늘도 자신이 있어요.
<laughs>
네.
그래, 장난 아니다, 지금.
어, 잠깐만, 비율이, 오케이.
어머. 어머, 김화백님이세요? 예, 오늘 김화백님과 함께합니다.
어, 음, 이 색보다는,
예. 어, 둘, 셋!
오? 오!
다들 놀라셨을 거예요.
네!
제가 이렇게 색을 잘 쓴다는 사실에 다들 놀라셨을 거예요.
헉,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네, 이거 확대해서 딱 보여주세요, 여러분.
네, 내 입술도 칠해줘 라는 분들 많이 계시고.
네, 되게 간지러우실 텐데.
아니, 진짜 어떤 색깔로 했는지 이따가 저희가 색깔 진짜 공유해 드릴게요.
오, 저 모르는데?
아, 몰라요?
그냥 골라, 골라서 해서 기억은 안 나거든요.
<laughs> 그래. 오! 어머.
따라라라따
따, 아스타라라라. 어머 세상에, 왈라비 so much라는 말이 절로 나온다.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따 따라.
예.
다음 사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사진, 다음 사진 한번 갈까요? 때도 집코.
생일 때도 집에 있네. 네, 아, 생일 때도 집에 있네.
예, 생일 때도 집에 있네. 예. 생일 때 눕방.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따라.
따라따라따라.
그래서 집이라서 누워있는 거죠. 잘 준비하는 거예요. 네.
오, 예. 하고, 예, 많이들.
아, 제가 제가 말씀드린 게 있어요, 팬분들에게.
어, 뭐야?
그 항상 아, 너무 적게 배포를 하면은 아, 저건 당첨될 확률이 적다 이렇게 말씀하시길래 항상 저건 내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사시면은 분명 당첨되실 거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다 자기 거라고.
응. 어. 내 거라고.
네.
예, 다 여러분들 거예요.
지금 맞습니다. 말씀하시는 지금 지금 이 순간 댓글 다신 분 겁니다.
네. 우와! <laughs>
이 앞에 누가 있는지 생각하셔야 돼요.
아!
바로 작가님이 계시죠. 그래서 카메라 붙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 <laughs> 어머, 음악.
네. 그래서 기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우.
관계자분들이 기뻐해 주셨습니다.
오. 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약간 만세하고 있는 네, 그런 표 포즈의 친구 하나 붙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저희 집에는 강아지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laughs> 저의 모든 상황을 알 수 있는 포토카드를 완성시켰습니다. 박수.
제시어는 물광 대 매트입니다.
음.
어, 물회 왔네요. 물회.
아, 물회.
<laughs> 물회.
아, 장난 아닌데요? 아, 물회.
어, 물회 좋다. 어, 물회.
어, 물회.
야, 저 물회지.
물회 메이커. 어.
이런 날씨 물회 감성이지.
아, 약간 매콤하겠네.
오, 야, 좋았다. 야, 좋았다. 훅 들어왔다.
<laughs> 물회.
그죠? 우석 씨의 답은 뭘지? 물광이냐, 매트냐? 하나, 둘, 셋!
전 매트입니다.
매트 지울 때 클렌징 워터냐, 클렌징 오일이냐? 과연 오일일지 워터일지 확인합니다. 하나, 둘, 셋!
오일입니다.
오일이요? 샴푸 먼저냐, 바디 먼저냐? 과연 어떤 건가요?
아, 어.
하나, 둘, 셋!
저도 샴푸. 그죠? 샴푸부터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오. 염색이냐, 파마냐?
어, 아, 이거 적어야 되는구나.
있으니까. 예, 적으셔야죠. 예.
어, 진짜 어렵다.
어, 염색 나오고, 야, 염색이 많네.
아, 파격적인 변신.
염색. 어. 예, 우리 우석 씨의 정답은 뭘까요?
저는 염색.
염색. 되게 얼굴의 이미지를 좌지우지하는 눈썹이냐, 쉐딩이냐. 우리 우석 씨가 적어준 정답은요?
저는 눈썹.
떡볶이는 밀떡이냐, 쌀떡이냐?
갑자기요?
어, 갈까요? 하나, 둘, 셋.
쌀떡. 그렇죠, 그렇죠.
탕수육이 부먹이냐 찍먹이냐. 요거 한번 가죠.
아, 저는 찍먹입니다.
예. 사실 우리 냐냐들이 한 반반씩 좀 갈리는 분위기였어요.
오, 신기해요.
예.
네.
각자들 뭔가 야, 야 너는 항상 요걸만 찍어. 나는 뒤에 거 찍을게. 이러면서 뭔가 짠 느낌으로.
음, 아, 이럴 때마다 약간 좀 감사한 마음이 들어요.
어.
조금 다 다른 취향을 가지신 분들이 저라는 한 사람을 되게 맞춰서 좋아해 주시는 거잖아요.
어. 음.
이럴 때마다 되게 신기하고 감사하다는 말씀, 말씀드리고 싶네요.
진짜. 이렇게 생각하는 우석 씨한테 감사해요, 정말.
<laughs> 아, 그런가요?
어떻게 이런, 이런 세세한 부분을 이렇게, 그게 진짜 꿈보다 해몽이란 말이 맞는 게, 그죠? 예, 이 예쁜 마음으로 또 우리 냐냐들 또 감동 한 스푼 자시고 가셔요.
신기한 것 같습니다.
예. 자, 두 번째 게임은요. 저희가 또 재밌게 준비한 뷰티 신조어 맞히기 게임인데요. 공병템.
아, 공병템.
알아요?
네.
헉? 어떻게 알아요?
공병템.
아는 거예요?
알죠.
어디 보는 거예요?
아, 공병템.
누가 써줬어요? 아닌데? 저희, 저희 없어요.
뭐 없어요?
예, 공병템. 어, 아는 느낌인데, 아니.
공병템. 일단 템은 아이템이야.
아, 그치, 아이템이지. 어, 좋아, 좋아.
아이템이야. 아이템이고 내가 봤을 때, 아, 근데 좀 줄였을 것 같긴 한데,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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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있는 거야.
어. 공병템이니까 어떻겠어요? 공병이 됐어. 어, 알고 있는 거예요? 어, 어, 어.
이거는 보통 그런 거죠. 약간 화장품을 어, 다들 이렇게 통째로 쓰면 큰 제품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쵸.
공병에 나눠서 쓰는 아이템. 그래서 공병템.
<laughs> 어, 야, 그럴싸하긴 한데요. 어, 나눠, 사실 우리가 공병에 진짜 이렇게 나눠 담아서 쓰면은 더 효율적으로 우리가 가지고 다니면서 쓸 수 있으니까 좋긴 한데, 근데 아쉽지만 공병템은 공병이 된다.
아니에요? 그죠, 그죠, 그죠. 향수도 공병에.
바닥까지 긁어 쓴 템. 그 정도로 내가 너무너무 잘 썼다.
아,
어, 공병템.
와우.
어, 이거 괜찮죠?
장난 아닌데요?
그런 거 있어요? 우리 우석 씨?
아, 저는 향수는 다 끝까지 쓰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뭐 가방을 안, 다, 안 가지고 다니는데 만약에 가방을 가지고 다닌다면 향수를 넣을 정도니까.
네. 그죠. 향수, 스킨, 토너 이런 건 다, 근데 웬만하면 다 끝까지 쓰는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알뜰하게 쓰시네. 예.
아, 톤팡 질팡.
어, 이거 알아요? 예.
갈팡 질팡의 톤을 섞어버린 거네.
어, 그렇지!
아, 자신의 톤이 굉장히 헷갈리거나 조금 어, 어려울 경우에, 아, 오늘 톤팡 질팡 하네 라고 말하는 거죠.
어! 이거 완전 정답! 소공녀.
아, 아,
오! 일단 리액션은 다 이렇게 던지고 보시네요.
아, 소공녀.
우리 우석 씨.
내가 아는 소공녀는 아닐 거야.
그렇지.
소공녀,
소공녀, 우리가 아는 그 책 내용은 아닐 거예요. 예.
소공녀, 연가요, 연가요?
소공녀. 소공녀.
니어.
녀. 여자인 거 맞습니다. 어떤 여자? 소공녀.
아, 아, 여자 그 자는 맞아요.
어, 여자인 건 맞아요. 예.
아, 아, 이거는 그거네.
어.
그 소공녀.
어.
이게 되게 요즘 어, 이제 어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 죄송한데 모르면 모른다고 하셔도 돼요.
약간 그런 게 있어요.
<laughs>
가끔 두 개 사면은 하나를 주는 아이템.
어.
어, 원 플러스 원은 하나만 사면 하나가 따라오니까. 근데 두 개를 사면 하나를 주는 것 같으면은 아 뭔가 굉장히 이득 같은데 아쉽잖아요.
어. 투플 원 있어요. 어. 그렇죠.
그래서 소공여, 나의 소중한 아이템을 공유하는 여자.
어. 우와! 우와!
맞아요?
아니요, 틀려요.
<laughs>
아니, 근데 너무 잘한다. 첫 번째 귀여운 짤 저희가 준비한 짤 있습니다.
어, 귀여운 모습이군요.
자, 요 첫 번째 짤은요. 바로 귀여운 왈라비 표정!
와우.
왈라비 짤입니다. 하나, 둘, 셋. 어우! 어머, 네, 왈라비 우석이야. 예. 우리 우석이 윙크 잘 못해요. 예. 아유, 하지만 많이 늘어서. 예. 짤하셨죠?
네, 잘했죠.
아유, 많이 담아갔습니다. 너무 둘, 셋. 오, 잘한다.
약간 <laughs> 저 이런 표정 처음 지어본.
<laughs> 예. 어, 한 번 더, 한 번 더. 예. 나요! 우리 우석이야. 여러분들 아시죠? 자, 짤 하셨죠? 좋습니다.
하하하.
<laughs> 어머.
하하하. 배꼽 빠지겠네. <laughs>
<laughs> 어유, 아니, 우리 우석, 우석 신령님 같아요. 예.
어, 어.
어, 지금 좀 약간 어안이 벙벙하신 것 같은데.
아니요. 어안이 벙벙하게 만드셔가지고.
<laughs> 아, 그랬어요?
아이, 긴급 속보입니다, 여러분.
네.
시간이 좀 남아서 질문 세 개나 더 받을 수 있다는 특급 속보를 받았습니다.
어머 세상에, 여러분들 감처럼.
아,
어, 나왔어요?
춤출 때 재킷이 자꾸 벗겨지는데 고의인지 진짜 춤추다가 벗겨지는 것인지 궁금해요.
어. 이야, 요거 질문 좋다.
아, 이게 최근에로 따지자면은 어, 제가 엑손으로 활동할 때 플래시 때 제 마지막 파트 때 벗겨졌었고, 그리고 이번에 제 솔로 앨범 저걸로 할 때는 그 이렇게 젖히는 파트가 있는데 그때 많이 벗겨졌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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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를 좀 다르게 설명을 드려야 되는 게, 플래시 때는 처음에는 제가 젖히려고 했던 게 아니었어요.
음. 음. 음.
젖히려고 했던 게 아니었는데 이게 춤이 이렇게 격해지다 보니까 자동으로 젖혀지더라고요.
음? 어. 어우, 어쩔 수 없는 부분이야.
근데 이걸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그럼 우리는 뭐, 예.
그래서 그 다음 방송부터는 고의로 했습니다.
아, 야, 이렇게 솔직한 방송.
네, 그 다음 방송부터는 아, 고의라기보다는 조금 세게 일부러, 네, 조금 이, 뭐 보통 원래는 막 이렇게 치는 거 그날은 막 이렇게 치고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아, 그렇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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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지.
그리고 저걸 때는 그 안무가 안 벗겨지려고 해도 벗겨질 수밖에 없어요.
오, thank you지. 아, 그쵸.
거기 또 자켓으로 이렇게 하는 안무가 있기 때문에 좀 크고 좀 이렇게 앞에가 좀 넓은 자켓을 입어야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많이 펄럭거려서 이거는 제가 안 벗겨지려고 노력을 했어요, 오히려.
어. 오히려?
왜냐면 이게 다시 올릴 타임을 찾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어, 어.
그래가지고 이건 안 벗겨지려고 노력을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냥 하기로 했습니다.
네. 열심히 그냥 무대에 최선을 다한 거예요, 우리 우석 씨는. 네.
네.
쉐도우의 노란색. 네. 한번 뽑아볼게요.
네.
아,
어, 뭐예요? 질문 짧은데?
아,
왜요, 왜요? 난감한가요?
이거는 굉장히 난감한 질문이네.
어, 그래요?
사실 이거는 보고 싶으신 분이 백아홉 명이 안 되실 거예요. 한 분만 보고 싶, 이거 질문하신 분만 보고 싶으신 거예요.
뭔데요?
땡펄춤 바로 가능한가요?
<laughs> 아니야! 나도 보고 싶은데 왜 그래?
이거는 백아홉 명이 안 보고 싶어 하시고 지금 질문하신 분만 보고 싶으신 것 같은데,
아유, 왜 그러세요? 아니, 우리가 사실 가면 속에 가려져 있어가지고 근데 감정이 제대로 안 났단 말이에요.
네.
예.
이거 바닥 가는 건 안 하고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땡벌 부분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땡벌 부분만.
아, 그 부분만, 그, 그 부분이라도 어디야?
네.
어, 갈게요.
나오나요?
자, 어?
노래 안 나오죠? 제가 불러야 돼요? 아, 제가 부를게요. 네.
네. 자, 시작.
아, 이, 아 잠깐만요. 아, 이거였구나.
뒤에 조심하시고요.
네.
여기 뒤에. 네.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
<laughs>
땡벌 땡벌 혼자서는 이 밤이 너무 너무 죄송해요.
이렇게 막 정리.
아, 노란색 느낌이 안 좋아.
<laughs> 예.
노란색 피할게요. 노란색이 조금 몽롱한 느낌이기 때문에.
자, 레드 볼 갑니다. 음. 자, 좋아요. 어, 뭐가요? 어유, 얘 이건 마무리성이다. 어, 좋네요.
오.
음. 좋네. 야, 여러분.
카메라가 따따라고 생각하고 오규오규 외계어 방출해주세요.
어!
아, 이게 제가 그 귀엽다고 따따를 표현하는 거를 외계어라고 표현하신 거구나.
어유. 어, 예, 가능하시다면.
보통 이제 집에 갔을 때 조금 기분이 좋거나 이랬을 때는
그렇죠. 예, 예. 따따가.
오, 또, 또, 뭐, 그거 제일 예쁘죠. <laughs> 어, 왈라뷰 소머치 굉장히 생각했던 것과 사실 비슷했어요.
응?
굉장히 또 공, 광고 촬영 때도 많은 걸 준비해 주셨기 때문에 아, 오늘도 되게 많은 걸 준비해 주셨겠구나 했지만 땡벌까지는 나올 줄 몰랐고 퍼스널 컬러 나올 줄 몰랐고 어, 굉장히 예측을 빗나가는데 재밌었던 것도 있었고 조금 곤욕스러웠던 것도 있었어요.
일치하죠? 응. 네. 어. <laughs> 어, 그렇지. 어. <laughs>
네, 굉장히 재밌었고요. 마지막에 그걸 뽑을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네, 어, 되게 재밌었고 다음에 또 불러주시면 또 재밌게 하고 싶습니다.
어.
여러분, 지금까지 김우석 왈라뷰 소머치쇼였습니다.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